<clears throat>
떨어지면 지- 진혁이 형.
지상열. Shut the fuck.
어, 라자다. 개꿀잼.
Shut the fuck. 저기도 그거야.
뒤트레 뒤트레 뒤트레.
트레 뒤에 트레졌어 뒤에 트레졌어 뒤에 트레졌어.
뒤트레 뒤트레.
어, 떨어졌다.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상 트레 없어.
저 살려줘야 돼요. 라인 일, 라인 일.
아, 마우스 실화인가?
바로 진혁이 형 됐어.
라인 돌진 빠지고. 주는 방벽 빠졌어요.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우리 이거 앞으로 못 나가면
아, 이거 마우스.
왜 이래 이거.
루시한테 낙사당해요.
아, 맥크리 잡는 건데 마우스가.
거점 주고 갈래요? 아니면 그냥?
아니
아,
뺐다가 뺐다가 가죠.
태양아, 이거 아니야. 라인 공인 공원 있어요. 공.
야, 그-
또 트레졌어 뒤에 트레졌어.
대표 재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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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규태야, 너가 겐지하고 진혁이 형이 라인하자. 다음에.
아,
아, 이 마우스로 못하겠어, 겐지.
가져 트레 없어요. 어, 살린다 살린다. 메르시 아 못 쳤다.
아, 망치 이렇게 막혀?
아이고.
석양.
석양 석양 조심.
아, 또 밀린다, 이거.
뭐야?
방패 깨졌어.
망치 받았어요.
라인.
망치 받았어요 상대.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가.
개똥 싸네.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저 용검 몇이에요?
있어요.
쟤네 펄스도 있을 거예요.
갈래요? 아, 연구, 아, 질풍참이 없이요.
빨리 가야 돼. 갈 거면.
그래, 가자.
어?
루시커 루시커.
라인 피일인데 아깝다.
아씨.
라인 떨어졌다.
아니 이거 빨리 가야 돼요. 갈 거면.
뒤에 트레 있는데 나 간다, 앞으로 그냥.
확인.
라인 일 벤 라인 일 벤.
나이스. 내려시 썰지 마.
메르시필.
메르시 필, 필, 필.
자리에 졌어 자리에 졌어 자리에 져놨어요.
위에서 필, 아, 라, 라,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뒤에 뒤에.
자리해봐, 자리, 자리, 자리해봐. 메르시 혼자다.
앞에 트레.
아, 마우스 진짜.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했어요.
봐줘.
이백오십일 킬.
상대
일로 왔어.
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킬. 짤 짤 짤. 트레 짤.
나이스.
메르시 들었어, 메르시 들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지었어요. 메르시 메르시였어.
트레 살렸다.
메르시 필.
잡아요 잡아요.
짤 짤 짤 짤.
펄스. 아, 나, 야, 트레 방 안에 있다, 또.
트레 트레. 뭐해?
아, 입구 막아봐. 자탄대, 자탄대, 자탄대. 호응할 거 만들어봐.
뒤에 트레.
오케이 오케이. 트레 놔두고 일단 앞에 보죠.
아,
아, 앞에 보죠.
나이스. 라 라인 짤.
나이스.
와우.
트레 거점.
흰방, 흰방, 흰방.
거점 거점 한 번만 한 번만.
자리야 갈게, 자리야 갈게, 자리야 갈게.
오케이. 루시오 왔다.
애들 희망이래요.
트레 봐줘야 돼. 트레 필, 역행 빠지고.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다일벤 필.
트레 반피.
아 근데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거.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트레 빠, 트레 빠졌어.
끌고 끌지.
농검온.
오케이, 오케이. 나 뽕 팔십팔 점.
농구 오케이.
야, 이거 파라, 파라랑 가요, 파라.
내가 자, 자, 자탄 보이면 그거
파라랑
루시우, 루시우.
쓸게.
어?
아, 뭐야 이거. 잠깐만.
나랑 해야겠네?
루시우 짤.
아, 자탄 쓸게, 자탄 쓸게. 썼어. 다 묶었다. 바- 겐지 방벽 나이스.
뒤에 루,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아, 이거 정당비다.
트레 역행 없어요.
얻었다.
트레 역행 없어.
아, 붙어, 붙어, 붙어.
트레 내가 볼게. 아, 내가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 아, 아.
어, 까비, 까비. 예, 뒤로, 뒤로 뺐다 가죠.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아, 근데 보고 트레도 있는데.
트레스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백컷.
나이스 트레 짤. 나 필이야.
우리 라, 라인, 우리 라, 라인님 힐 관리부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석양 조심해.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가.
라인 채웠어요. 라인 채웠어요.
확인. 라인 잔대, 라인 잔대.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야, 메르시 이거
나이스, 뻘공, 뻘공. 파트 뻘공.
여기 자탄 있다.
거점 들어봐.
챙겨봐야지.
루시우 거점.
우리 자리야 채웠어. 자리야 일 벤.
어, 나이스다.
막아줄게요, 막아줄게요.
자리야.
막았어요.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필 짜짜짜짜짜.
나이스.
맥클리 왔다. 맥클리 맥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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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없어.
루시우 먼저, 루시우, 그 다음 루시우.
짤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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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메르시, 메르시.
아! 아, 뭐야, 미안.
아, 아, 아.
와, 미안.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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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야?
그리고
아, 그, 아, 미안.
아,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요. 다시 가, 다시 가죠. 야, 한 번 더 가죠.
좀 아,
우리 공책 한 번만. 오케이, 우리 포화, 포화 곧 뜬다.
아,
우리 자탄 썼죠?
네, 자탄 아까 썼는데 지금 못 모아서 죽어가지고.
상대 자탄 없어요.
예. 상대 자탄 없고 망치 아까 우리 망치였어.
오케이, 오케이.
쟤네 비트도 없는데 발키리도 없잖아.
네, 저희 망치였어요.
플래시도.
쟤네 자탄, 자탄 없어요.
얘네 망치 있을 거예요.
아, 쟤네 자탄도 없어 없어. 맞아, 자탄도 없어.
망치도 있어요, 얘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봐.
아, 마우스 진짜, 씨.
아니, 나 떨어.
아, 우리 라인 죽는다.
가야돼, 야, 가야돼 이거.
여보세요?
아이고, 다 넣었다.
루시필, 루시필.
아, 근데 이거 나이스 짤.
아, 나 죽었다. 못 비비겠다. 비벼야 돼요. 구십팔, 구십구, 백.
이거 나 힐 되나? 아, 들어왔는데.
아, 까비.
아니.
야, 규타 겐지 할래?
미안?
아, 이거 내가 내가 못해.
어,
이거 안 됐어. 아, 아무것도 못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나 생일이니까.
규태야 겐지 할래?
아,
아, 우리 아까 그 펄스가 좀 아깝다.
규태야,
미안, 미안, 미안. 아니, 틀리랑 루시오 정리 좀 해달라 했는데 아무도 안 해줘서.
규태야, 규태야, 겐지
음.
이거 이거 누가 맥크리에서 아, 첫판 단판이라고?
할래?
아, 단판이에요?